또 무의도 가냐고.
<laughs>
그래서 이걸 만들었고, 이게 무의또봉은 포르투갈어로 최고 뭐 따봉 그런 뜻이에요.
오, 오, 오.
그래서 무의또봉 그렇게.
너무 예쁘다.
야, 이렇게 암초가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. 천천히 따라가시죠, 뭐. 아까 저기 Son of Jamaica 그거는 굼베이 댄스 밴드, 그거 내가 저기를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사서 CD를 사가지고, CD가 아니라 그때 LP를 샀어. LP를 사서 그건 아는데, 지금 바빌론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마중 나오신 거예요? 예? 마중 나오신 거야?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, 무겁네요. 아, 이거 무거워.
아니 뭐 다른 게 들어온 거야.
우리의 개인정보를 너무 잘알고 있어. 거기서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으면 그게 딴 데 그냥 막 할 거.
카푸치노.
항상
카푸치노. 저요. 고맙습니다.
키가 크시니까 계속 <laughs> 그렇죠. <laughs>
절대 이런 거 안 부닥치는데.
그러니까. <laughs>
110 같이.
또 무의도 가냐고. 그래서 이걸 만들었고, 이게 무의또봉은 포르투갈어로 최고 뭐 따봉 그런 뜻이에요.
오, 오, 오.
그래서 무의또봉 그렇게.
너무 예쁘다. 사장님 저기 사장님 좀.
아, 이거 놓고 단체 사진 하나.
그러니까 단체 사진 찍어야지.
들었어. 아이고, 축하합니다.
우리 110. 야, 감사합니다. 이거 정모야 정모.
오늘 왜 그래 이거? 어? 팥빙수 더 주라고 하더니.
아유, 그래도 다행이네. 미리 빠져가지고.
그러니까. <laughs> 참.
아니, 근데 아까 나만 그러게라 이분님도 그러잖아요.
응.
팥빙수 먹으면 빠지는데.
그러니까. 야, 여기가 구멍이 안 나 있네.
저는 그냥 통과했는데.
갈 수 있나?
못 가?
<laughs> 안 되는 거.
모르겠어요. 본래 크게.
아, 돌.
시카약은 갈 수 있겠다. <laughs>
한번 가볼까?
시카약은 가려고 마리오님 가시네.
저도 질러 가겠습니다.
근데
아, 되네. 아직 3분의 1도 안 왔을 텐데.
아니야, 두 번 얘기했어, 저녁에. 아니면 저.
아이고, 물어먹은 거.
자,
아, 있어, 있어. 얘들아, 안녕. 에이, 가면 안 되지, 임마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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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아이씨.
요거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